안녕하세요. A1 오토 서비스입니다. 오늘은 왠지 벤츠가 조금 좀 자주 들어왔네요. 저 안에 열처리 부스 안에도 벤츠, 그 뒤에도 벤츠 S400, 오늘 요 친구는 S500, 요 친구는 마이바흐, 저 친구는 벤츠 E350 한 대 준비하고 있고요. 오래된 벤츠 S500 차량 한 대, 와, 조금 걱정입니다. 벌써부터 보이시죠? 뭐 이 친구는 어쩔 수 없이 딱 교환이라 판정 났습니다. 근데 rear fender가 확 이렇게 우그러져 버렸죠. 와, 후진하다가 적재한 모서리에 꽉 이렇게 눌러져 버렸는데요. 와, 소리 벌써 들어보실래요? 이 둔탁하죠? 미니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미니도 <laughs> 튼튼하네요. 와, 이 펜더 이 엣지 부분 요렇게 내려올 때 요렇게 탁 넘어가야 되는데 이 친구도 지금 여기 와 있어야 됩니다. 단차도 많이 벌어졌고 펜더도 굉장히 많이 쭈그러져 버렸는데요. 이거 펴는 게 문제예요. 이 테일 램프도 지금 재고가 국내에 안 잡히고 있답니다. 좀 더 여기저기 수소문 해봐야 될 부분이고요. 아, 이거 안에 트립 열어서 안에서 쳐낼 수 있는 부분이 있을지 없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한번 또 이리저리 만들어 봐야 되는데 한번 내피 탈거해서 한번 볼게요. 범퍼 부분 도색했고요. Rear fender 도색이 끝났습니다. 와, 작업하면서도 힘들었는데 잘 나온 것 같아요. 벤츠 W221 차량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와, 시간 좀 걸렸어요. 그리고 차주님은 이 차를 찾아가실 때 잘 됐다 못 됐다, 이거는 왜 이렇고 요거는 좀 그렇네, 저쪽에 하고 비교하면 좀 그렇네 라는 얘기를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힘들었습니다 진짜. 우리 차 입고 당시에 후진하면서 트럭 모서리에 꽉 먹어갖고 여기가 이만큼이 그냥 없었어요. 이렇게 이거를 안에 내피 트렁크 트림을 탈거해서 안에서 치고 빼내고 바깥에서 용접해서 땡기고 하면서 만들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테일 램프 이런 단차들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하면서 단차들을 꼼꼼하게 봤고요. 그래서 단차 잘 나왔고, 도색해서 완료했는데 처음에는 리어 범퍼를 안 하기로 했었어요. 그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그런데 보니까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좀 터짐이 보여서 부분적으로 처리했고요. 펜더는 판금 도색해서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보시더라도 최대한 잘 잡았습니다. 사고 났는지 안 났는지도 모를 정도로 잘 나왔고요. 차주님이 조금 안타깝습니다. 보험 처리하려고 했어요. 자차 처리를. 그런데 차주님께서 조금 옛날에 사업하시다가 지금은 이혼을 하신 상태인데, 이혼을 하시고도 같이 살고 계시는 분이세요. 제가 오랫동안 알고 지내시던 분이다 보니까 이 집안 내력을 알고 있고 같이 살고 있는데 접수를 사장님께서 직접 하셨습니다. 트럭 뒤에를 후진하다가 땅 때려가고 내 차 부셔졌다라고. 보험회사에서 차량이 사모님 앞으로 돼 있다 보니까 가족관계 증명서를 달라고 하는데 이혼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같이 살고 계시다 보니까는 보험 처리가 안 됐어요. 그래서 좀 중간에 이리저리 말이 많았는데 그래 결국에는 보험 처리를 안 하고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테일 램프 중고로 넣었고요. 리어 펜더 한 개 판금 도색했고요. 범퍼는 부분적으로 작업해서 수리 완료해 놨습니다. 다음에는 사고 있을 때 꼭 전문가한테 한번 물어보고 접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부부 한정으로 가입을 해놓고 있다가 보험 처리를 안 됐습니다. 아, 참 안타깝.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수리 다 됐다고 통화하면서 사장님 꼭 추가 1인 해가지고 사장님을 꼭 넣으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보험 가입 새로 하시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차량 수리 잘 되어서 출고해 볼게요. 깨끗하게 완료되었습니다. 이거 하면서 너무 힘들었어요. 일요일도 나와서 조금 손을 봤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작업이 완료된, 완성되어 있는 차량을 보면 뿌듯합니다. 와, 우리니까 A1이니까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출고해 볼게요. 잘 됐습니다.